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입니다. 오늘 할 것은 로얄, 배틀그라운드, 프리파이어, 레전드예요. 일단 들어갈 수 있는 건 다 들어갔어. 로얄 들어갔고, 배틀그라운드 들어갔고, 프리파이어라는 게임인데 그것도 들어갔고, 레전드까지 들어갔어. 그리고 이 아이콘을 보면은 배틀그라운드예요. 배틀그라운드. 딱 봐도 뭔가 배틀그라운드 같은데 막상 홍보 사진은 예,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 포트나이트입니다. 포트나이트. 자, 평점이 삼 점 칠 점이에요. 이거를 오 점 준 사람이 정말 어떤 사람들인지 궁금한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이야, 뭔가 저번에 제가 했던 인류 최악의 게임이랑 뭔가 비슷한 느낌이다요. 냄새가 난다. 똥게임, 짝퉁게임 전문가 김재원의 냄새가 벌써 수치가 빨간색을 뜨고 있어. 경고야, 경고. 자, 일단은 뭐 배틀 로얄이라고 하는데 서바이벌 모드는 coming soon이에요. 아직 안 나왔어. 분명 배틀 로얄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미션. 일단 미션 원, Getting into trouble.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배틀그라운드 아니야? 배틀그라운드 학교. 여기 학교인가? 뭐야 이거 비행기 타는 거야? 뭔가 영상 같은데? 게임이? 이러고 시작하는 거야? 아니 뭐 이러고 바로 총 쏠 수 있는 거야? 한번 그냥 떨어져 보자.
모형탑 훈련.
죽었어. <laughs> Restart. 오케이. 어, 이게 낙하산 탄 건가 봐. Get in the car. 차 안으로 가라고 하네요. 차를 타러 가나요? 어, Get in the car. 자, 이거 누르면 차 탈 수 있대요. 이야. 아, 그리고 제가 똥게임 마스터라고 알거든요. 똥게임 마스터라고 아는데 이런 게임 특징이 나무 통과돼요. 이것도 한번 대답 볼게요. 이야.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laughs> 역시 똥게임 마스터 김재원. 이거 울타리도 통과되나?
다리기 부족함.
어, 울타리는 통과 안 되네, 아쉽게도. 일단은 뭐 여기로 가야 되는 건가? 아, 여기 상대를 다 없애야 되나 보다. 차로 치면 되는 거 아니야? 오, 너 차로 치는 건 있긴 있어. 어, 근데 이게 왜 배틀그라운드랑 포트나이트가 섞인 거지? 이해가 안 가는데요? <coughs> 뭐야? 아니, 뭐야, 저 새끼, 저 새끼 왜 혼자 가? 아니, 뭐야?
통통아! 엄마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으니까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아니, 뭐야, 저 새끼 왜 혼자 가? 아니, 뭐야? 아니, 나 뭐야? 어디까지 가? 나 여기 있어요! 카메라만 버려! 니 팀 버려! 카메라맨 버려! 뭐야? 어, 일단은, 나 일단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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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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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것도 죽여. 어, get to chopper. Chopper? 어, 뭐야? 차에서 피나! <laughs> 어, 차에서 피나! 여러분들 뭐야? 뭐지? 왜 차에서 피가 났지? 자, 여기서 뭐 해야 되는 거지?
아니 뭐야? 아니 왜? 아니 차를 쓸 수가 없잖아 이러면은. 아니 차를 탈 수가 없는데 차 타면은 이상한 데로 시점 나무 왜 사라졌다 없어졌다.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게임 설정 중에서 그런 게 있어요. 이런 나무 오브젝트 하나하나를 설정해 놓으면은 렉이 걸리니까 내 플레이어가 근처로 오면은 스폰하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이게 좀 최적화된 방법인데 그게 좀 뭔가 잘못됐나봐. 저게 나무가 생겼다 없어졌다 생겼다 없어졌다 하는 거 보니까. 어, 저 뭐 있다. 아, 쟤한테 가다 보면 되나 보다. 이 헬기를 타면 되는 거 보다. 어, 갑자기 산이 올라가. 산이 생겨. 비슷한 맥락이죠? 오케이, 타자. 다 성공했습니다. 일단 그래도 광고는 많이 안 나오는 게 그나마 낫긴 하다. Take the ground. 땅을 탈환하라 이런 거겠죠? 오케이, 차를 또 타라고 하네요. Go in the city. City로 가라. 얘를 죽여버립시다. 오케이. 이렇게 다 죽여버리면 되는 거잖아. 한번 사, 천천히 박아볼까? 천천히? <laughs> 뭐하냐 너네? <laughs> 너네 뭐해? 어디서 쏘는겨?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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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루피였어? 이야, 나 좀 대단한 사람 잡았네. 루피를 잡아버렸네. 루피를 <laughs> 잡아버렸어. 그래서 한번 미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 헬기도 피를 흘리는데? 야, 내 생각에는 이펙트 있죠? 총을 이렇게 쐈을 때 이펙트. 이게 이런 게 맞을 때마다 내가 때린 게 무엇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은데 이건 잘못 설정해서 피로 설정했나 보다. 어, 내렸는데도 다시 임무가 완성되네. 원래 저런 거 한번 타면은 어, 다시 못 타, 못 내리게 만드는데 좀 귀찮았나 보다. 아니 배틀그라운드랑 그 왜, 아니 뭐 시작하자마자 죽어 뭐야? 아니, 아니 뭐 시작하자마자 죽어 뭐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니 또 죽었어 뭐야? 아니 뭐야? 피 마이너스 이백칠십칠 뭐야? 오, 살았어. 오, 살았어. 시작하자마자 총 쏘니까 살았어. 뭐지? 여기서 시작해 왜? 어, 잡았고요. 저기 어디 있는지 다 알려주네. 약간 그 게임이랑 비슷합니다. 아우, 새소리 개 시끄럽네 진짜. 아우, 좀 조용히 좀 해라. 왜 넣은 거야 새를? 아니 새를 왜 넣은 거야 짜증나게 진짜. 오케이, 다 잡았습니다. 자, 이제 돌아가면 되겠죠. 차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가야 돼요. 방금 첫 번째 미션이랑 두 번째 미션이랑 뭐가 다르냐 근데 얘들아? 똑같은데? 여기 차로 돌진한 다음에 와서 도시로 온 다음에 상대를 죽이고 저거 타러 가는 거 뭐가 다르냐? 다시 하기 안 눌렀는데 나 분명 다른 거 눌렀는데. 야, 버그 때문에 게임을 못 깰 뻔했는데 역시 똥게임 마스터 버그를 이용해서 다시 게임을 진행시켰어요. 뭔가 미션이 많아. 네 번째 미션 해볼게요. 자, 또 뜬금없이 나오는 배틀그라운드 학교. 어, 시작하자마자 또 죽었어. 와우, 얘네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거냐 이 게임을 도대체. 하지만 이 버그 내가 파해법을 알지. 시작하자마자 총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죽지 않고 태어납니다.
잠깐만, 근데 이거 얘네 안 죽이고 만약에 그냥 가면 어떻게 되지? 얘네 안 죽이고 그냥 바로 헬기로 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근데 똑같은데? 어, 스폰 지점이 좀 이상한 것 같고 지금 똑같아. 이 헬기 찾으러 가는 이 길이 똑같아. 똑같은데? 헬기 위치도 맵도 똑같은데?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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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깨지나? 안 깨지면은 안 깨지게 헬기 못하게 해야지. 헬기는 타게 만든 다음에 안 깨지는 게 어딨어. 다시 내려가. 조, 조종 어떻게 하냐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러다 보면 언젠간 떨어지지 않을까? 살짝쿵 밑으로 가고 있는 느낌인데 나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 맞나? 떨어지고. 이야, 이거는 그래, 한번 한번 내가 해볼게. 내가 죽여볼게. 또 이거야? 또? 야, 미션마다 좀 다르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 그렇다 쳐. 또 태어나면은 여기서 태어나고 여기 앞에 일단 이 차를 타. 차를 타서 가. 어, 그 다음에 얘네를 죽여. 죽으러 와줘야 돼. 심지어, 심지어 적들도 다 똑같아. 그럼 이제 뜰 거야. 오브젝트. 헬기로 가세요. 어, 그러네. 헬기로 가세요. 이 차는 여기도 있구나. 내가 아까 탔던 게 이 차구나. 어, 이 차 처지네. 이거는 또 나름 같은 차라고 좀 처지네. 좀 치네 이 자식. 뭐야, 왜 갑자기 세워져 있어? 분명 넘어져 있었는데 뭐지? 오뚜기인가? 이 정도면 너는 못 일어난다. 어? 뭐라? 잠깐만. 아니 잠깐만, 내가 왼쪽으로 가면은 얘도 <laughs> 왼쪽으로 가는데? 뭐지? 저 새끼들 왜 바퀴가 움직이지? <laughs> 이것도 조금 귀여웠어요. 그래도 나름 똑같은데 그냥? 이것까지만 해보자. 이것도 어디서 가져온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그냥 그대로 가져온 거야. 아이 참 진짜 뭐야. 그냥 그냥 맵 하나 만들어 놓고 한 번은 여기서 떨어지고 한 번은 저기서 떨어지고 한 번은 여기서 떨어지고 한 번은 그곳에서 떨어지고 어, 위치만 다른 것 같아 그냥. 얍.
이 녀석 각오해라. 어.
어, 죽긴 죽어 그래도. 얍. 야, 한번 죽어볼까? 야, 그럼 총은 뭐 살 수 있는 거냐? 이거 뭐야? 이건 좀 뭐 스나같이 생겼는데? 더블유에이 이천? 스코프가 약간 팔 배율 같은데? 못 사냐? 야, 천 원이잖아. 왜 못 사? 너 안 만들었지 이거 총? 아니 못 사잖아. 게임이 개싸가지고 없는데? <laughs> 야, 왜 유독 배틀그라운드 짝퉁 게임들은 다른 게임 짝퉁 게임들보다 더 퀄리티가 없냐? 오버워치나 롤 짝퉁 게임은 열심히 만들기라도 했어. 근데 얘네는 왜 이러냐? 아무튼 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개똥게임, 짝퉁게임 해봤는데요. 그래도 이 게임이 인류 최악의 게임까지는 아닙니다. 어, 인류 최악의 게임이 되려면은 여기서 광고도 많이 나와야 되는데 다행히도 광고는 많이 안 나오네요, 여러분들. 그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하지 마세요. 그냥 개재미 없습니다. 그냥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하러 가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